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AI 기능으로 영상과 관련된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Domo AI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최근 들어 AI 기능을 사용해서 다양한 분야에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특히 영상 매체와 관련된 AI 기능들이 유독 눈에 띄죠. 원래 영상 편집은 꽤나 어려운 작업 중에 하나이지만 Domo 에이아이처럼 에이아이의 힘을 빌려 다양한 유형의 영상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게 해주는 사이트만 잘 알고 계셔도 영상 편집 걱정은 없습니다. Domo 에이아이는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영상 콘텐츠와 관련된 정말 다양한 기능들과 재미있는 기능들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저 혼자 알고 있기에는 아쉬워서 영상 제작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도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AI 기능을 사용해서 다양한 영상을 제작해주는 Domo 에이아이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AI 영상 제작의 끝판왕 Domo 에이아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omo 에이아이에는 여러 핵심 기능들이 있는데요. 우선 기본적으로 AI 기능을 사용해서 영상을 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 편집과 관련된 기초 지식이나 스킬이 없으신 분들 또한 누구나 쉽고 빠르게 원하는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Domo 에이아이는 원본 영상을 활용해서 애니메이션 느낌으로 바꿔주거나 새로운 캐릭터를 입혀주고 영상을 포함해서 텍스트를 이미지로 만들어주는 놀라운 기능들도 제공하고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가장 핵심이 되는 기능인 원본 영상을 다른 스타일의 영상으로 바꿔주는 비디오에서 비디오 AI 기능으로 여러분들이 스타일을 바꾸고 싶은 원본 영상을 Domo 에이아이에 업로드하고 해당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수십 개 이상의 스타일 중 하나를 선택해서 별도의 편집 과정 없이 영상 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놀라운 기능입니다. 특히 애니메이션풍으로 영상을 바꿔주는 기능이 잘 활성화가 되어 있어서 이와 관련된 분야에서 작업을 해야 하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쓰리디 캐릭터 느낌, 삽화, 실제 느낌, 퓨전 스타일 등 다양한 영상 스타일을 제공해줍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이미지에서 비디오 기능인 원본 이미지를 영상으로 바꿔주는 놀라운 AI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멈춰있는 이미지를 업로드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느낌으로 움직이는 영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전혀 부자연스럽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원본 이미지를 마치 원래 영상이었던 것처럼 만들어 주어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핵심 기능 중 하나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이미지에서 다른 스타일의 이미지로 바꿔주는 AI 기능으로 Domo 에이아이에서 제공하는 AI 아트 이미지 생성기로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바꾸고 싶은 원본 이미지를 열여덟 개 이상의 다양한 스타일로 쉽게 바꿀 수 있는 재미있는 기능으로 해당 기능을 사용해서 다양한 콘텐츠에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캐릭터 애니메이션 AI 기능으로 춤 영상이나 댄서 영상들을 업로드해서 애니메이션 캐릭터나 다양한 스타일로 변환시켜주는 재미있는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역동적인 움직임이 있는 영상을 활용해서 원본 영상 느낌이 아닌 속 캐릭터가 춤을 추는 듯한 표현을 연출할 수 있는데요. 해당 기능을 사용해서 틱톡이나 유튜브 등의 콘텐츠에서 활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로 텍스트를 이미지로 만들어주는 AI 기능으로 간단한 프롬프트 작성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를 빠른 시간 내에 생성해주고 다양한 스타일과 여러 종횡비, 사이즈를 지원하고 소셜미디어, 웹사이트, 인쇄 등 목적에 맞게 제작할 수도 있어서 이미지 관련 콘텐츠 제작자분들에게 정말 좋은 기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도모 에이아이에서는 새로운 기능들을 꾸준히 업데이트해오고 있는데요. Talking 아바타 기능인 목소리로 이미지의 생동감을 불어넣어주는 기능 등 참신하면서 재밌는 기능들을 지속적으로 제공해 주어서 앞으로의 방향성 또한 기대가 되는 사이트로 전반적으로 영상과 이미지와 관련된 다양한 AI 기능들을 누구나 쉽고 빠르게 제작할 수 있고 복잡한 편집 과정이 불편하고 걱정이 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도모 AI 기능을 사용해서 실제로 영상을 제작해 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도모 에이아이를 실제로 사용해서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본 영상을 다른 스타일로 바꿔주는 video to video 기능을 사용해 볼까요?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도모 AI 홈페이지에서 맨 처음에 있는 동영상을 눌러 여러분들이 바꾸고 싶은 원본 영상을 업로드해주면 준비는 끝납니다. 그 이후에 프롬프트 창에 영상에 대한 설명과 바꾸고 싶은 내용 등을 간단하게 텍스트로 입력하면 더 정확한 영상을 만들어주는데요. 프롬프트는 영어로 입력해야 더 정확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한글을 영어로 번역해서 입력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후에 도모 에이아이의 하이라이트인 스타일에서 여러분들이 바꾸고자 하는 디자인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제공하는 스타일이 굉장히 많아서 하나씩 꼼꼼하게 살펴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타일이 꽤 다양하고 개성이 있어서 고르는 재미도 쏠쏠하네요. 스타일을 골랐다면 스타일이 적용되는 영상 시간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삼 초, 오 초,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로 영상을 제작할 수 있고 시간을 선택한 후에 출력 세팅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더 신속하게를 설정하고 영상 종횡비, 즉 영상 비율 또한 설정할 수 있어서 일 대 일과 십육 대 구, 구 대 십육 등 유튜브에 업로드할 수 있는 십육 대 구 화면 비율, 숏폼 등에서 활용되는 세로 영상으로 업로드할 수 있는 구 대 십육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고급 설정도 있는데요. 고급 설정에는 출력 영상에 나오는 사람의 입모양이 더욱 정확하게 표현되는 립싱크 기능과 영상 속 사람과 배경을 분리해주는 화면 keying을 포함해서 주제를 더욱 부과시키는 기능 등 다양한 설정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기능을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모두 완료한 후에 생성하다를 클릭해 주시면 일정 시간 후에 적용된 스타일과 설정한 세부값 등으로 완벽하게 영상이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사용 방법이 굉장히 쉽고 결과물 또한 훌륭하게 나와서 영상 콘텐츠 제작자분들에게 유용한 툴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미지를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AI 기능을 사용해볼까요? 마찬가지로 사용 방법은 동일합니다. Domo AI 홈페이지에서 이미지를 비디오로 전환해주는 생기 있게 하다를 클릭해서 영상으로 바꾸고 싶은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프롬프트 창에 간략한 설명을 작성해주시면 준비는 모두 완료됐는데요. 그 이후에 영상 지속 시간을 설정해주고 영상 비율인 종횡비를 원하는 비율로 선택하고 나서 생성하다를 클릭해주시면 멈춰있는 사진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영상으로 바뀌는 AI 기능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기능 또한 누구나 쉽게 필요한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데요. 특히 해당 기능은 이미지만으로는 아쉬운 분들이 사용하기에 좋고 어떤 사진이라도 모두 영상으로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인물 사진이나 동물 사진, 풍경, 배경, 자연 사진 등 여러 카테고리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용해보면 사용해볼수록 정말 재밌고 신기한 기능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으로 텍스트 입력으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AI 기능을 사용해볼까요? 마찬가지로 Domo AI 홈페이지에서 텍스트를 이미지로 변환시켜주는 세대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준비는 모두 끝나는데요. 해당 기능은 다른 자료 필요 없이 정말 간단하게 텍스트 입력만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아래 보이는 이미지를 설명하세요 칸에 생성하고 싶은 이미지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입력해 주시고 나서 스타일을 클릭한 후에 여러 스타일 중에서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골라주시면 텍스트 내용을 기반으로 내가 선택한 스타일풍의 이미지가 생성되는데요. 또한 이미지의 종횡비 가로와 세로 십육 대 구와 구 대 십육 중 필요한 비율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모두 마쳤다면 생성하다를 클릭해서 이미지를 자동으로 생성해주고 활용할 수 있는데요. 텍스트로 이미지를 생성해주는 사이트들은 다양하지만 특히 도모 에이아이는 내가 원하는 스타일 디자인을 직접 고를 수 있다는 장점과 높은 퀄리티를 지원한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앞서 Domo AI 기능을 직접 사용해 보았는데요. 정말 매력적인 AI 기능 기반 영상 및 이미지 생성 사이트라고 생각되시죠? 제가 보여드린 기능뿐만이 아니라 도모 에이아이에서 영상 제작과 관련된 다양한 기능들을 갖추고 있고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아바타 기능과 보이스를 활용한 여러 기능 등을 꾸준히 제공해주고 있어서 AI 영상 제작 관련 사이트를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도모 에이아이를 사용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AI 기능으로 영상과 관련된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도모 에이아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렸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이제 AI 영상 제작 끝판왕 도모 에이아이에 대해서 머릿속에 정리가 조금 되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도모 에이아이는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웹사이트 등에서 눈길을 사로잡을 만한 영상을 제작하는 영상 콘텐츠 제작자분들에게 정말 좋은 사이트로 모르셨던 분들은 꼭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영상 편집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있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